일 차 도전. 와. 홀짜. 어, 어, 제발 힘들었다. 어. 잘 수 있을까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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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와. 야! 어! 검수 쓸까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러면, 좀 그러니까, 도전해볼게요, 여러분들. 자. 어! 안 됐다. 와! 아, 좀 애매한데? 어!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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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 대박! 숨이 안 쉬어져요. 칠 티어인데 이게 된다고?
근데 저 못 깰 거예요, 이거. 당연히 못 깨죠. 그냥 이게 제 최고 기록이라 생각하시면 될, 될 것 같습니다. 와! 가자! 가는 거야! 와! 여러분들 이거, 이거 진짜예요, 이거, 이거. 에이샤 돌리는데. 대박. 와. 근데 저 여기서 죽을 수 있어요. 그냥 이게 마지막이라 생각하고, 네, 마지막입니다. 끝!